부산성시화운동본부 마마클럽은 내년 3월 1일에 열릴 어머니 금식기도회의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부산성시화운동본부 마마클럽이 부산의 여성 교계 지도자들을 초청해 어머니 금식기도회 설명회를 가졌습니다.
어머니의 기도로 우리의 다음 세대가 회생되고 우리의 믿음과 기도가 다시 살아나는 것, 계승되는 것, 이것이 마마클럽의 소원입니다.
제14회 어머니 금식기도회는 주님만이 왕이십니다를 주제로 내년 3월 1일 수영로교회에서 열릴 예정입니다.